분노가 독인 이유를 가장 잘보여주는 장면. 한 생명이 죽어가고 있다. 충성스럽고 용맹한 겔러트. 그를 죽인 것은 다름 아닌 그의 주인이었다. 사냥에서 돌아온 주인. 집안 풍경이 이상하다. 뒤집힌 요람, 바닥에 흩어진 천조각들, 그리고 입가에 붉은 핏자국이 묻은 겔러트. 주인의 머릿속에 최악의 상상이 스쳐 지나간다. 3초, 단 3초 만에 주인은 칼을 움켜쥔다. 칼날이 번쩍이고 겔러트는 바닥에 쓰러진다. 개의 죽어가는 비명에 아이의 울음소리로 대답했다. 아기는 살아있었다. 요람 뒤 목이 찢긴 늑대 한 마리가 쓰러져 있다. 겔러트는 늑대와 싸워 아이를 지켰던 것이다. 그리고 주인의 손에 죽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분노는 독을 담은 잔이다. 던지기 전에 먼저 마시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잠시만 참았더라면 비극은 막을 수 있었다. 하지만 분노에 휩싸인 순간 진실을 보지 못하고 오직 감정만 본다. 그래서 잘못된 대상을 향해 칼을 휘두른다. 인간은 분노 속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파괴한다. 평생 쌓은 신뢰를 한순간에 무너뜨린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긴다. 그리고 분노가 식은 후에야 깨닫는다. 내가 지켜야 할 것을 내가 죽였다는 것을. 뜨거운 석탄을 생각하라. 누군가에게 던지려고 움켜쥐지만 먼저 타는 것은 네 손이다. 분노도 같다. 상대를 해치기 전에 너를 먼저 태운다. 분노를 느끼는 순간 멈추고 숨을 쉬어라. 잠시만 기다려라. 죽은 겔러트는 돌아오지 않는다. 파괴된 관계도 돌아오지 않는다.